안녕하세요. 굿머니퍼스트입니다. 오늘은 미국의 대표적인 라이프 스타일 브랜드 타겟에 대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월마트, 코스트코와 함께 미국 유통시장을 주도하는 거대 기업 중 하나인 타겟이 어떻게 타겟팅된 전략으로 성공을 거두었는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타겟 스토리인데요. 먼저 독특한 이름의 탄생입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첫 타겟 매장이 문을 열었을 때 회사는 다른 할인점과 차별화를 주기 위해 매장에 독특한 빨간색 로고와 과녁 기호를 사용했는데요. 이것이 타겟이라는 기업 이름의 유래가 되었습니다. 브랜드 파워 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이천 년대 모 회사인 데이턴 허드슨 코퍼레이션은 타겟 브랜드의 성공과 인지도에 힘입어 회사명을 타겟 코퍼레이션으로 변경했습니다. 이는 자회사 브랜드가 모 회사의 이름을 대체하는 드문 사례입니다. 먼저 bull case 경우 한번 상상해 보겠는데요. 타겟은 월마트와 코스트코라는 강력한 경쟁자들 사이에서 최근 몇 년 동안 복잡한 소매 환경 속에서도 꾸준한 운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먼저 실적 및 재무 전망 보겠습니다. 타겟은 이천이십사 년에 긍정적인 홀리데이 시즌을 보고했습니다. 십일월과 십이월 동안 총 매출 이 점 팔 퍼센트 성장, 비교 가능한 매출 이 퍼센트 증가, 디지털 매출은 전년 대비 거의 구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Guest traffic이 거의 삼 퍼센트 증가했다는 말씀입니다. 현재 회사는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에 약 일 점 오 퍼센트에 비슷한 매출 성장을 예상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사 년 연간 주당 순이익 가이던스 팔 점 삼 달러에서 팔 점 구 달러 사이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스토어 확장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이천이십구 년까지 백오십 개 이상의 매장을 건설하거나 전환할 계획이고 이천이십오 년 새로운 슈퍼센터 및 동네 시장 오픈, 향후 십이 개월 동안 사십칠 개 주와 푸에르토리코에 있는 육백오십 개의 기존 매장 리모델링을 하여 고객들에게 더 나은 편리성을 제공합니다. 금융 안정성. 타겟은 계속해서 재무 안정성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보통주 일 주당 일 점 일이 달러 분기 배당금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일일 지급 선언. 이는 천구백육십칠 년 상장 이후 이백삼십 번째 연속 배당금 지급 기록입니다. 타겟은요, 앞으로 혁신, 지속, 고객 경험의 균형을 맞추면서 진화하는 소매업 환경을 헤쳐나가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웰빙, 디지털 성장, 매장 확장에 중점을 둔 타겟은 변화하는 소비자 선호도와 시장 상황에 적응하기 위한 노력을 보여줍니다.
다음으로는요, 베어 케이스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 건데요. 타겟의 부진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타겟의 주가는 최근 몇 가지 요인으로 인해 상당한 변동을 겪었는데요. 특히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실적 발표 후 무려 이십일 퍼센트 급락하였습니다. 일 점 팔오 달러의 주당 순이익은 컨센서스 예상치를 무려 사십오 퍼센트 하회한 수치이며 매출은 전년 대비 일 퍼센트 증가한 이백오십이억 삼천만 달러로 예상치인 이백오십팔억 칠천만 달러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비교 매출은 영 점 삼 퍼센트 증가에 그쳐 전분기 대비 가파른 감소세를 보였습니다. 실적 부진 이유로는 첫 번째로 소비자 지출 변화를 꼽을 수 있겠는데요. 타겟은 소비자 행동의 변화로 인해 어려움에 직면했습니다. 인플레이션과 고금리로 인한 비필수 품목에 대한 소비자 지출 감소, 소비자들의 주머니 사정이 빠듯해지면서 의류, 가전, 가정용 제품 등 비필수 소비재의 수요가 약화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타겟의 가장 높은 마진 부분인 의류 및 홈 카테고리는 전분기 대비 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경쟁사인 월마트와 달리 타겟은 자유 소비재의 비중이 높아 경기 침체의 영향을 더 크게 받았죠. 가격 인하 전략의 한계. 타겟은 오천 개 품목에 대한 가격 인하를 시행했지만 이러한 노력이 실적 개선에 큰 도움을 주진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타겟은 부진을 극복하기 위해 어떠한 경영진의 노력이 있고 미래의 방향성이 무엇인지 한번 다뤄보겠는데요. 우선 타겟은 성장을 촉진하고 고객 경험을 향상시키며 지속 가능성을 촉진하는 몇 가지 주요 영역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익일 배송 기능을 지원하기 위해 이천이십육 년 말까지 아홉 개에서 열다섯 개 이상의 시설로 분류 네트워크를 확장합니다. 두 번째 전략으로는요, 디지털 전환 및 옴니채널 전략인데요. 이 회사는 디지털 기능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까지 이커머스 순매출이 거의 두 배로 증가하여 천백이십억 달러 이상이 될 것이라는 예상이 있는데요. 세 번째로 전략은 지속 가능성입니다. 타겟 포워드 이니셔티브를 통해 지속 가능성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무려 연도별로 목표를 세우기도 하였는데요. 이천이십오 년까지 소유 브랜드 포장용 버진 플라스틱 이십 퍼센트 감축, 이천삼십 년까지 운영을 위한 백 퍼센트 재생 가능 전력 조달, 이러한 것들을 통하여서 지속 가능성을 최선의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재무 전망 및 성장 전략인데요. 타겟은 야심찬 재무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연간 매출 성장률 삼 점 칠오 퍼센트에서 사 점 칠오 퍼센트 사이 예상, 이천이십오 년 회계연도의 조정 영업이익이 육 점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신규 매장 오픈으로 연간 백오십억 달러의 매출 증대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타겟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현재 타겟의 매출은 다소 들쭉날쭉 다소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단순히 전통적인 소매업에 머무르지 않고 변화와 혁신을 도모하는 이 기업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과 관심의 표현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하는 굿머니퍼스트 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